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 드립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전할 때도 들을 때도 도와주시옵소서. 바르게 전하고 바르게 들어 깨달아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국에 있는 어느 공동묘지의 한 무덤에는 이러한 비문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친구여, 잠시 이곳에 발을 멈추었다가 지나가시오. 나도 전에는 지금의 당신처럼 웃으면서 그 자리에 서 있었다오. 당신도 머지않아 나처럼 이곳에 묻히게 될 것이요. 그러니 친구여, 가서 나를 따를 준비나 하시오. 그런데 어떤 짓궂은 사람이 그 비문 옆에 이런 말을 덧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친구여, 나는 당신이 어느 길로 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을 따를 의사가 전혀 없소이다. 사람은 누구나 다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의 운명이 다 똑같이, 똑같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로 가는 사람도 있지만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밭을 갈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입지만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두 여인이 똑같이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한 여인은 데려감을 입지만 그러나 다른 여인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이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후에 가는 길이라고 다 똑같은 길로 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멸망의 지옥길과 구원의 천국길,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아 천국으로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두고두고 이를 갈며 후회하고 원망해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가는 인생의 종착역은 영원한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구원의 천국길을 가는 방법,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참된 믿음에 대하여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주신 선물이 율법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율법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죄인됨을 깨달을 수 있도록 거울을 주셨는데 그것이 율법인 거예요. 우리가 자신의 얼굴에 티가 묻었는지 머리가 헝클어졌는지 거울을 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거울 앞에서 자기 허물을 볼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율법 앞에서 자기의 죄를 볼 수가 있고 죄인일 수밖에 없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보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의 티는 보인다 그러잖아요. 근데 자기 안에 있는 들보가, 자기 눈에 있는 들보가 안 보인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그러니까 나를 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를 이야기해 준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사실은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허물을 보는 사람은 거기에서부터 의로움이 시작되는 것이고 자기의 부족을 보는 시간에 바로 성결해지는 거예요. 다윗은 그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즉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고 시인을 했습니다. 신하의 아내를 취하고 신하 한 사람 죽이는 것쯤 옛날 왕들에게는 아무 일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의 죄인됨을 시인하고 내가 죄를 범하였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죄인은 자기 입으로 죄를 시인해야 죄인이 되는 것이고 구원도 자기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의 확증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의 첫 단계는 내 입으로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였습니다. 내 입으로 내 죄를 자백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단계인 것입니다. 둘째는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믿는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이 바로 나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로 믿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구원사적 사건을 믿을 때에 의롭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시인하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를 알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막연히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는 없는 거죠. 그분이 도대체 무엇을 하셨기에 나의 주가 되시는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를 구원하는 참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예를 들어보죠. 자신이 탄 배가 난파선이라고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점점 물에 빠져들어가고 더 이상 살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구조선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 난파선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첫째는 내 배가 난파선이기 때문에 조만간 물에 빠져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시인하는 거예요. 병도 내가 병이 있는 줄 알아야 치료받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중독자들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자기의 중독이 병인 줄을 인정하지 않는 것 때문에 치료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파선, 내가 지금 탄 배가 난파선이니까 조만간 물에 빠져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시인을 해야 이제 내가 여기에서 벗어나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것이 내 자신이 죄인됨을 인정하고 내가 죄 용서를 받지 못하면 멸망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둘째는 구조선이 왔다는 사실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조선을 보내셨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난파선에서 구조선으로 옮겨 타야 되죠. 아무리 내가 빠져들어가는 것을 알았고 구조선이 왔다는 것을 알았어도 여기에서 옮겨 탈 생각이 없으면 그냥 난파선과 함께 바다의 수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난파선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아직도 그 목숨을 난파선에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의지하던 난파선에서 내 목숨을 구조선에다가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난파선을 떠나 구조선으로 옮겨가서 내 목숨을 맡기는 행위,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세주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면서 그분만을 의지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은 그들의 입술로 그 사실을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마음으로 믿었으면 입으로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신앙생활의 표현이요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고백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그를 칭찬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에, 사 장에 보면요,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때에 관원들이 사도들을 붙들어다가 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지 말라 그러면서 위협을 하고 강압적으로 나왔을 때에 사도들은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런 신앙 고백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 믿는 내적인 측면과 동시에 또 그것을 입으로 시인하는 외적인 측면이 있어야 이것이 확실한 믿음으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당연히 공개적으로 말을 할 수 있어야겠지만은 그냥 말로만 그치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시인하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행함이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데 그 말, 말을 듣고 그 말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걸 믿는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서로 당신을 믿어. 그런데 다, 당신이 하는 말은 나는 못 듣겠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거 어떻게 믿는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믿는 주님의 말씀을 잘 새겨서 예, 그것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시인하는, 시인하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행함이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의 근본적인 그 뜻인 것입니다. 내 모든 삶으로 이것이 표현되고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해서 신앙이 구체화되고 더욱 성장하게 되고 마침내 믿음의 능력까지 나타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원리의 삼 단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 단계는 내가 죄인됨을 시인해야 하고 내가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다, 마음속에 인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심과 그의 부활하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고, 세 번째 단계는 이 믿음을 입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누가 보더라도 겉으로 내가 예수 믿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중에서 바로 이 세 번째 단계, 바로 우리 자신이 구원받았음을 외적으로 드러내고 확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은 과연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되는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정말로 구원받았음을 입으로 드러내는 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전적 의탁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완전히 하나님께 나를 의탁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일부분은 아 영적인 것, 천국에 가는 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세상에서 밥 먹고 또 다른 사람 만나고 사귀고 하는 것은 내, 내 뜻대로 하고 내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의지하고, 이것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면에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나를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지한다는 것은 내 모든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사해가 있는 것은 다 아시죠? 영어로 데드시라고 이렇게 하죠. 자, 물이 너무 짜서 생물이 살지를 못해요. 그런데 사해에 들어가면 염도가 너무 높아서 부력이 높아지니까 몸이 자연스럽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지방을 지나가다가 그만 그 사해 바다에 빠졌다 그래요. 살려달라고 허우적거리는데 아무도 도와주지를 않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멀리서 소리를 지르는데, 아, 손을 드세요, 손을 펴세요, 허우적거리지 말고 손을 펴시고 가만히 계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손을 펴면 그대로 둥둥 뜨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둥둥 떠서 누워서 책을 볼 수가 있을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쓸데없이 허우적거리니까 자꾸 짠물만 먹게 되는 거죠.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저절로 뜨는 겁니다. 허우적거리면 오히려 빠지는 거예요.
대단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저 물에 나를 맡기면 저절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의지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전적으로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저절로 우리를 뜨게 만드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살게끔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바른 신앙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급하게 허우적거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잠잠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그 입에는 걱정과 근심이 끊이지 않고 삶의 자세가 불안에 쌓여 지내고 있다면 어떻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줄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이 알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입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의 삶에 고난과 시험이 있을 때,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적으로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탁하고 살고 있는 모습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이 알 수 있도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믿음의 언어가 확립되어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 시인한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입으로 늘 긍정적인 믿음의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말하는데 뭐 미천이 드는 것은 아닌데 이 말에는요 위대한 힘이 들어 있습니다. 말은 씨앗과 같아서 내가 평상시에 말한 그 열매를 언젠가는 거둘 때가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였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입으로 시인할 때 그 구원이 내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입으로 축복됨을 시인할 때 그것이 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받은 건강을 주께 감사할 때 그때 바로 축복이 되는 거예요. 기도 응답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러이러한 일에 응답받게 되니 감사합니다 할 때에 응답이 나의 것이 되는 것이지, 아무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도 응답받은 줄도 모르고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응답해 주지 아니하십니까? 그러면 그 응답이 내 응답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어떤 성도가 지붕을 고치기 위해서 못을 입에 물고 망치를 손에 들고 사닥다리를 타고 올라가던 중에 그만 균형을 잘못 잡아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는 떨어지면서 너무 놀라서 입에 물고 있던 못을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를 옆에서 지켜보던 동네 사람들이 다가와 부축해주면서 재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성도는 병원으로 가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동네 사람들이 의아해하니까 이 사람은 못을 물고 있었으니 다행이지 만일 망치를 물고 있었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떨어질 때 이빨이 부러지든지 망치가 입속에 들어가면 어떤 큰 사고를 당했을지 알지 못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믿음이 시인이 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 간의 대화도 그래요. 안부를 물으면 항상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을 자주 봐요. 그 말을 들으면 그분의 믿음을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는 성도님들이 어쩌면 그렇게 고맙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한 번 더 챙겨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마음이 없는 빈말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렇지가 않아요. 한두 번은 어쩌면 형식적인 인사치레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말이라는 것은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는 것 아니겠어요? 예. 또 이 말한 대로 내 마음가짐이 또 이루어지기도 해요. 또 이제 이 의심이 들면 우리가 자꾸 이제 의심하는 말을 하면 의심은 점점점 더 커지죠. 불평을 하게 되면 더 불평이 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의심이 들면 믿음의 말을 하고, 내 마음이 울적할 때는 즐거운 이야기를 하고, 내 마음에 원망의 마음이 들 때는 감사하는 말을 하고, 내 마음에 미움이 들면 상대방을 칭찬하는 말을 하도록 애써보는 그런 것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고개를 들고 일어나서 실제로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담대하게 해주고 사랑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항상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긍정과 감사의 말이 믿음의 언어예요. 마음이 괴롭다가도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면 스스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상 긍정하고 감사하는 말을 사용하는 신앙은 믿음을 활성화시켜주고 성장시켜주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혀로서 부정적인 말을 하면 영혼과 육체와 생활이 부정적인 세력에 붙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결국 어려움에 빠지는 사람들 보면요, 평소에 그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늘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예, 다른 사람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비판하고 이런 말이 계속 입에 달려있는 사람들은 자기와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부정적인 세력에 사로잡히게 되어서 그 결말이 그렇게 좋게 나오지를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혀로서 긍정적인 말을 하면 역시 영혼과 육체와 생활이 긍정적으로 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을 입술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항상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확신 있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전도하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것, 이것은 바로 전도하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요, 그 당시 십자가가 세 개가 세워졌음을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가운데는 예수님, 그리고 좌편 우편에 다른 두 사람이 십자가에 달렸는데 이 두 사람은 정말로 자기 죄 때문에 처형을 당하는 강도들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중에 한 강도가 마지막 구원받은 놀라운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한편에 있던 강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비웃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럴 때에 다른 한편에 있던 강도가 뭐라고 합니까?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무슨 이야기입니까? 앞에 있는 사람은 자기의 입장도 옆에 계신 예수님도 누구인지도 모르고 여전히 여전히 이 부정적인 불신앙에서 하는 이야기지만, 또 한편에 있는 사람은 뭐냐면 너나 나나 죄인 아니냐. 나는 내 자신이 죄인됨을 안다는 거예요. 나는 마땅히 십자가에 죽을 죄인임을 안다. 이렇게 자기 입으로 나는 죄인이라고 시인을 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시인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마땅히 십자가에서 죽을 죄인입니다 하고 자기 입으로 시인을 하고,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이분이 한 일은 옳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다. 이분은 죄가 없는 의인이시다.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서 지금 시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 달린 강도에게 시인하고 그 자리에서 구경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고.
무슨 이야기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사람이다 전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에 당신이 당신의 이제 낙원에 있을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자기를 의탁하는 거예요. 의지하고 믿음으로 맡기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받는 과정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구원은 입으로 시인해서 완성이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확실한 시인은 바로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이 아유 그럼 전도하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 못 받는가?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전도하지 않는다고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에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의 구주가 되신다. 이 사실을 믿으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전도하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게 아니고 전도만큼 확실하게 내 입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는 그거보다 좋은 방법은 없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하루를 함께 지낸 안드레가 자기 형제 베드로를 전도할 때 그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예수님을 시인하는, 입으로 시인하는, 다른 사람 앞에서 시인하는, 이거보다 더 확신하는 말이 어디 있겠어요? 베드로에게 이 안드레가 하는 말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또 이제 전도되어 나와서 아주 훌륭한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할 때도 이런 말을 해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러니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메시아셔요. 나를 구원할 구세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그분이 아 이분이구나 하고 깨달아 알게 된 것을 지금 누구에게 가서 시인을 합니까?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예, 전도하다가 보니까 예수님이 그런 성경에서 말한 메시아, 구세주, 그리스도시다라고 확실하게 시인을 하는 거예요. 이보다 더 확실하게 예수 믿는 사실을 내 입으로 시인하는 방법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요. 공개적으로 세례를 받을 때에 예수님을 시인할 수가 있어요. 또 찬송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습니다. 삭개오와 같은 경우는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자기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가 착취한 사람들에게 사오배를 갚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물질을 기꺼이 바치는 그런 담대한 믿음으로 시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또 마지막 순교를 통해서 시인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시인하면 좋은 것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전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마음으로 예수 믿는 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그냥 조용히 착하게만 살아라, 그런 게 아니고요. 입으로 시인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확실하게 예수쟁이구나 알 수 있도록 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는 삶을 살라. 여러분이 입술로 또 드러나는 삶으로 구원받은 줄을 스스로 확신하고 확증하며 주변 사람들이 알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적으로 주님을 의탁하는 삶의 태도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믿음의 언어로 더욱 활성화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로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사실에 더욱 큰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